안녕하세요, 대니얼입니다. 캠핑에서 맛있게 즐기는 캠핑 요리도 중요하지만 편안한 잠자리 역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죠. 특히 좌식 캠핑 세팅을 즐기는 캠핑 스타일이거나 이제 동계 캠핑이 끝나고 이제 여름으로 점점 가는 하계 캠핑 시즌이라면 대부분 캠핑용 에어매트를 눈여겨보게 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탁월한 성능과 품질로 유명한 입소문이 많이 나고 있는 퀸 사이즈 크기의 에어오르다 경량 에어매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에어매트 및 액세서리 수납과 휴대가 편리한 전용 보관 가방을 기본 제공합니다. 파우치가 아니라 가방입니다. 그리고 에어오르다 경량 에어매트 퀸 사이즈 모델의 상품 패키지 구성은 에어매트, 에어펌프, 리페어 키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타사 에어매트와 비교해보면 기본 구성품이 정말 알차고 실속 있는 패키지입니다. 이런 부분도 소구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이즈는 가로 세로 150에 200이고요. 높이는 무려 40cm입니다. 그리고 무게가 6.3kg 밖에 되지 않아요. 굉장히 가벼운 경량 에어매트입니다. 그리고 구매 고객 사은 이벤트 선물인 유선 전동 펌프의 성능이 무려 600W급입니다. 굉장히 강력한 송풍 기능을 가지고 있죠. 내장형 모터 펌프하고 달리 600W급이기 때문에 공기압이 무려 2에서 3 psi 그 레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퀸 사이즈 에어매트 공기 채우는데 2, 3분이면 충분하죠. 에어매트 공기 누출막에는 헐키 밸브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공기 주입 및 배출이 쉽고 공기 누출 그 누풍이 굉장히 적은 방식이에요. 스크류 밸브와 달리 헐키 밸브는 스프링 후크가 공기 주입구를 개폐하기 때문에 원래는 전용 그 헐키 밸브 돌구가 툴이 필요하지만 기본적으로 헐키 그 노즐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를 채울 때는 에어펌프와 에어펌프의 호스를 헐키 노즐을 끼우고 그 다음에 헐키 밸브에 끼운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은 결착이 되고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풀립니다. 그러니까 내부 헐키 스프링 밸브를 돌려서 공기를 막고 그 다음에 뚜껑까지 마개까지 덮는 이중 구조입니다. 내장형 모터 펌프나 저가형 에어 모터와는 비교 자체가 의미가 없을 정도로 강력한 송풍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려 퀸 사이즈의 에어매트를 공기를 완전히 채우는데 필요한 시간은 2분 30초에서 40초면 충분했습니다.
물론 그 환경이나 날씨에 따라서 좀 시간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고무보트에 적용되는 스프링 이중 잠금 장치인 헐키 밸브를 사용하기 때문에 누풍, 그러니까 자체로 에어매트에 구멍이 나지 않는 한 공기 빠짐 현상이 거의 없는 게 바로 이 헐키 밸브의 장점입니다. 에어오르다 에어매트에 사용되는 원단은 이중 공간지 원단입니다. 이중 공간지는 무독성의 초경량화가 가능한 원단이기 때문에 에어매트가 이렇게 가벼울 수 있는 거고요. 여기에서 또 한 발 더 나가서 사이드에 화이트 라인 그 재봉을 해가지고서는 누풍 방지까지 하고 있습니다. 물이 침투하지 못하도록 상판과 하판에는 방수 소재를 사용을 해서 물이나 음료를 흘려도 닦아내기만 하면 침수되지도 않고요. 내마모성이 우수해서 바닥면에 안전하게 지켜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에어매트를 고를 때 굉장히 중요한 소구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에어매트에 공기를 채웠죠. 에어오르다 에어매트에 사용된 이중 공간지 원단은 상판과 하판 사이에 수만 가닥의 폴리에스테르 원사를 직물에 직조하듯이 이렇게 꼼꼼하게 엮어놨습니다. 그래서 상판과 하판 사이에 눈에 보이지 않지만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을 언제나 일정하게 유지되도록 해줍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에어매트에서 보여주는 꿀렁거림이 일체 없고 중간부터 끝단까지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차별화된 포인트입니다. 40에서 50kg의 성인 여성과 90kg의 성인 남성이 에어매트 위에서 뛰거나 걸어도 지금 꺼짐 현상이 전혀 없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놀라운 포인트예요. 에어매트를 사용할 때 단점, 가장 큰 불편함이 바로 꿀렁임이죠. 이 현상이 전혀 없습니다. 에어매트를 한 번이라도 사용해 봤다면 이렇게 끝자락에 앉았을 때 무너지지 않는 저 모습이 굉장히 놀라운 포인트라는 걸 아실 거예요. 싱글 에어매트하고 달리 퀸 사이즈 에어매트는 두 사람이 사용하기 때문에 한 사람이 움직일 때 굉장히 불편함이 발생하죠. 이중 공간지 원단을 사용한 에어오르다 에어매트는 옆 사람이 뒤척여도 흔들림, 꿀렁임이 최소화됩니다. 퀸 사이즈 에어매트를 사용하면서 중앙 부분이 꺼지는 현상을 느껴보신 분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두 사람이 자면 몸이 가운데로 쏠리죠. 이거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러지만 에어오르다는 이중 공간지 원단을 사용을 해서 중간 부분에 꺼짐 현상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체중 차이가 많이 나는 성인 남녀가 함께 누워 있어도 가운데가 꺼지지 않기 때문에 무게 쏠림 현상이 없습니다. 이게 굉장히 좋고 정말 편리했던 장점이었습니다.
동계 캠핑에서 하계 캠핑으로 세팅이 바뀌어가는 딱 그 시기입니다. 당연히 리빙 쉘 텐트에서 타프와 가벼운 원터치로 바뀌어가는 과정이죠. 이때 많이 고민하는 게 야침에서 에어매트로 넘어갈지 여부입니다. 가로 세로 240에 블랙독 원터치 텐트에서 지금 설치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여유롭게 들어갑니다. 150에 200 사이즈니까 충분하고요. 높이가 40cm라서 벌레가 올라오는 걱정도 크게 없고요. 그 다음에 성인 남성이 두 사람이 누워도 크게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넉넉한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에어오르다 에어매트는 사이즈를 인디오도 주문할 수 있는 커스텀 제작이 가능합니다. 더 크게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고려하면 굉장히 좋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무엇보다 상판 표면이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서 청소 유지 보수하기가 쉽고 간편합니다. 여름철에 위에다가 뭐 다른 에어 커버를 씌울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아이들이 위에서 놀 때 좌식 세팅 같은 거 할 때 아이들이 여기서 음료를 마시고 엎지르거나 뭐 혹은 간식 같은 게 떨어져도 쉽게 치울 수 있고 위험이 되지 않고 흡수가 되지 않습니다. 방수 코팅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정말 좋았습니다. 날씨가 더워지면서 이제 캠핑장 사이트 바닥을 보면 벌레가 확실히 많아졌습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캠핑을 갔을 때 거미 군단이 출현을 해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야침은 좀 쉬어야 될까? 그리고 슬슬 에어매트로 넘어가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마침 이렇게 체험할 기회가 있어서 에어오르다의 에어매트를 가지고 캠핑장에 와서 해봤는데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특히 한 사람이 뒤척이면 흔들흔들, 화장실 다녀온다고 나가면 또 꿀렁이고, 잠을 드는 도중에 이상해서 깨어보면 에어매트 가운데 부분이 꺼져서 서로 몸이 막 이렇게 마주치는 이러한 불편함이 없습니다.
합시다. 지금 새벽이니까.
피칭이 쉽고 빠르게 철수할 수 있으니까 에어매트를 선호하지만 이런 단점이 크기 때문에 또 쉽게 선택을 하지 못하는 이러한 어려움이 있는 게 바로 이런 호불호가 갈리는 것이 캠핑용 에어매트의 한계였습니다. 일반적인 에어매트 기준이죠. 그런데 이번에 저희가 사용해본 에어오르다는 이중 공간이 원단을 사용해서 중앙과 끝단이 모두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 지금 영상에서 보듯이 안에 재미가 누워있는 상태에서 제가 에어매트 위로 올라가는 순간에도 꺼지지 않고 꿀렁임도 거의 없습니다. 에어매트 쿠션이 꺼지거나 꿀렁거림이 발생해서 에어매트가 크게 흔들리지 않는 거를 좀 영상으로 통해 볼 수가 있듯이 제가 체중이 90kg가 넘어가는데 이렇게 오르내리는데도 안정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에어오르다의 에어매트 적용된 헐키 스프링 밸브는 수상보트에 적용되는 이중 밸브 노즐 잠금 장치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헐키 밸브 노즐 커넥터만 끼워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 고정해 놓으면 공기가 들어가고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면 공기가 차단됩니다. 지금 보시는 게 헐키 고정장치예요. 요거를 그 에어펌프에 끼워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에어오르다 에어매트 구매 시 사은품으로 제공되는 전동 펌프는 앞서 설명했듯이 600W급이어서 공기를 유입하는데도 엄청 빠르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기를 배출할 때도 순식간에 빠져나가고 완전히 밀착이 됩니다. 이 펌프의 성능이 대단해요. 퀸사이즈 에어매트에 공기를 채우고 배출하는 시간이 2, 3분 안에서 다 해결된다는 건 정말 강력한 모터 펌프를 사용하면은 이 시간에 대한 장점이 확실히 있습니다. 그리고 원단이 가볍기 때문에 다 접었을 때 매우 크기가 작고요. 저는 무엇보다 이 기본 제공되는 전용 보관 가방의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만족스럽습니다. 일반적으로 에어매트 사시면 아시겠지만 다 파우치 줍니다. 천으로 된 파우치. 따로 구매해야 되죠. 경제적이기도 하거니와 퀸사이즈 에어매트 무게가 6.3kg에 불과해서 캠핑 짐을 줄여 하는 캠퍼에게는 또 굉장히 장점입니다. 아내가 들기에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무게였고요. 이런 부분도 저는 꽤 마음에 들었습니다. 수상보트를 제작하는 회사가 직접 설계하고 디자인하고 생산 제조까지 하기 때문에 품질 퀄리티가 굉장히 우수하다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중 공간지 원단으로 꿀렁임 방지하고 방수 내 마모성까지 있고, 거기에 더 걱정스러워서 이중 보강 처리까지 해서 누풍까지도 방지하고, 이런 효과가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 꽤 든든하게 믿고 캠핑용 에어매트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항상 큰 힘이 됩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